와우.
아, 진짜 근데 진짜 맛있겠다.
근데 맛있겠다 저거.
찌개에 치킨에.
비주얼 죽인다.
아이고야.
아. 조합이 좋아.
한잔해라.
약간 와 저거 진짜 조합 최고다.
따뜻한 술 괜찮을 것 같다.
그죠.
어머, 저 우물정자로 저렇게.
아유, 장작도 뭐.
불 잘 지폈다. 군더더기 하나도 없네. 버벅거림도 없고.
아, 진짜 많이 가신 사람이에요, 진짜로.
이거 불 다 한 다음에 뭐 할 거야? 나는 감자를 할게.
그래. 그럼 내가 밤을 주워?
그래.
그래.
내가 감자를 씻어올게. 그럼 이거 봐, 들여다봐.
그래. 언니 이것 봐. 짱 크지?
오, 좋아. 약간 이 캠핑이 분명 쉬러 온 것 같은데 쉴 수 없는 것 같아.
응. 아니, 쉬러 오는 거 아니야, 여기.
놀러 왔어?
일어나, 얼른.
동생 더하네.
동생이 진짜였어.
어.
튼실하구만.
여기도 있네. 두 개. 여기도 있다. 야, 완전 왕건이 찾았어.
진짜 많은가 보구나.
좀 수학의 재미가 있지 않아?
아, 근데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긴 하다.
그치?
잘 보면 바닥에 많네.
응.
뭐 약간 농촌 아이들 같은데.
아, 저 옛날에 많이 했는데.
어, 다 된 거 같은데?
저거 타는 소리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하.
너무 보기가 좋아요. 예.
좋다.
이 가족 너무 좋아.
서연이까지 성인이 되면 우리 가족은 어떡하지?
약간 집안 내력이에요, 집안.
술판 나겠지?
<laughs> 그러면 약간 여행 계획을 이렇게 짜야 돼. 하루는 술 먹고 다음 날은 숙취. 하루는 술 먹고 다음 날은 숙취.
그렇지.
어쩔 수 없어, 여긴. 안 먹을 수가 없어.
맞아. 여기서 먹으면 술이 그렇게 잘 들어간다.
그니까.
그렇지.
먹는 것도 잘 들어가.
동생은 언제 성인데요?
아, 막내는 이제 아직 중학생이라서.
잠깐만, 15살이면 아우 5년 남았.
4, 5년 남았네. 그 친구가 술 먹기 시작하면 되게 기분 이상할 것 같아.
이상할 것 같아.
애기가 어떻게 또 술.
왜냐면 제가 걔 태어났을 때 제일 먼저 안았고 제가 막 업어서 재우고 이게 다 기억이 나요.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걔가 앞에서 술 먹고 있다 생각하고. 이상하지?
이상할 것 같아.
그럴 수도 있겠다.
업어 키우던 애인데.
영 이상하잖아.
그럴 수 있겠다.
어.
언니 근데 날씨가 심상치가 않네. 하늘 봤어?
왜?
아니 뒤에. 저 뒤로 봐요.
아, 야야야야.
근데 오늘 해가 엄청 빨리 질 것 같아. 날이 이래가지고.
그치?
빗방울 떨어질 느낌이야.
이렇게 해야 먹기 편할걸?
어, 뭐야?
소금.
캠핑에서 먹을 때는 고구마보다 감자가 더 맛있더라고요.
나도 나 감자 너무 좋아.
그러다가 어느 날 엄마 아빠가 여기에 이렇게 소금을 뿌려가지고 이렇게 감싸서 하면 이게 소금이 싹 배어들면서 되게 간도 맞고 맛있다. 그래서 그때부터 꼭 캠핑을 가면 무조건 감자를 사갑니다.
부모님 얼마나 뿌듯할까?
그러니까.
기특할 것 같아.
아니, 고기보다 감자를 더 맛있게 먹는 거.
맞아.
이거 비 오겠다.
그치?
어떡해. 아유, 아유.
세팅을 좀 해놓을까 미리? 모기장 좀 쳐놓고.
둘 다 뭐 일하러 온 사람들 같아.
아유.
우리 대단한데?
야무지다.
비 그쳐서 또 다시 빼는 거 아니야? 야, 그쵸.
배고파? 차라리 뭐 배달 음식을 시킬까? 비도 오고 하니까?
그래, 그래. 배달 음식 좋다.
내가 배달을 시켜볼게. 아, 근데 나 너무 좋아.
그러니까 비 오니까.
아, 우중 캠핑.
아, 오히려 또 좋겠다.
너무 좋아.
주종을 바꿀까?
그럴까? 좋아.
아, 이거 대표 막아야 되는데.
법주?
법주 어디서 가져왔어? 뭔가 끓이는 그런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야, 대표. 아, 뜨거워.
아, 약간 정종 데워 먹듯이 그렇게.
네, 정종 데워 먹듯이. 아, 나 오늘 비 오니까 단디 취할 것 같은데?
네.
이거 양념이랑 이거랑 다 넣으면 돼, 야채랑. 소세지 넣어야겠다.
오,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제 캠핑 고수들은 무조건 밀키트야.
맞아, 밀키트가.
언니, 칼칼하게 고추를 넣는 건 어때? 넣어볼까?
설마 따서 넣어?
<laughs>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 텃밭이 아예 쫙 있어요.
와.
거기 있는 거 그냥 따서 먹고.
싱겁나?
아니, 딱 좋아.
아유.
짭짤하게 먹으면 맛있잖아.
비 오는 날 딱 맞는 메뉴 골랐네.
진짜 맛있겠다. 내일 먹어야지.
오, 느낌 있어.
이제 술 데워졌겠다.
어우, 따뜻해.
진짜? Oh, yes.
까보자고.
아 옛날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맛있다.
눈물 나.
밤을 먼저 끌까? 미쳤다. 오. 야, 이거 거의 군밤장수야.
그니까.
와, 저 밤 안 먹어본 지 진짜 오래됐다.
딱 이 계절에만 딱 진짜 따서 먹을 수 있어.
진짜 알밤 안 먹은 지 진짜 오래.
미쳤다, 이거.
저 숟가락으로 퍼먹잖아. 그지? 요구르트 숟가락 같은 거.
아니.
그러게 옛날에 시골 가면 맨날 저거 먹어.
아.
에이.
입 벌려.
간장게장처럼 짜네.
아, 저 포슬포슬 떨어지는 거 저거.
나 빨리 감자 먹어보고 싶은데.
감자 까줄게. 대박이지. 기다려. 기다려. 얘도 입에 털어놔야겠다.
아, 저 굵은 소금 해가지고 먹으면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그래?
이거 원래 버터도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아유.
이렇게 슥 녹는단 말이지. 그럼 그때 먹는 거야. 이거를
이게 최고지.
아유.
슥 껴. 기다려. 와, 완전 녹았네, 버터.
아유.
와, 저게 저렇게 녹는구나.
열기 때문에.
이 뺏긴 수분을 충전해주잖아, 저 버터가.
아, 진짜 너무 맛있겠잖아.
장갑 줄까? 이거?
아니.
하나 낄래?
원래 이렇게 좀 손도 뒤어가고 해야 내가 캠핑했구나, 이렇게.
아니, 저 맛이지. 아, 그래, 그래, 저 맛이지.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나 행복해.
나도.
그치?
그거 다 먹었어?
다 먹었지.
어, 빠르네.
응. 배가 왔나 보다. 네.
어때?
응, 맞대.
아유.
오케이.
내가 갔다 올게, 너 있어.
어. 그래.
와우.
아 진짜 근데 진짜 맛있겠다.
근데 맛있겠다, 저거.
찌개에 치킨에.
비주얼 죽인다.
아이고야.
잘 먹겠습니다. 뭐 요즘 힙한 거래.
아, 진짜?
응.
우와.
아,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음.
음.
동생도 왼손잡이네.
맞아요.
와, 관찰력.
속쓰려.
와, 캠핑하면서 치킨 먹으니까 색다른 것 같아.
그지? 응. 맨날 고기 먹으니까.
아. 조합이 좋아.
한잔해라.
약간 와, 저거 진짜 조합 최고다.
따뜻한 술 괜찮을 것 같다.
그죠?
아, 부대찌개.
맛있죠?
국물로 마무리네. 아.
맛있고.
비가 오니까 더 좋다.
서연이 뭐 하나?
서연이?
막내?
아, 동생.
생각나는 영통해볼까?
좋아. 뭐 한대? 아, 끝났나 이제?
끝났을까?
서연이 진짜 오고 싶었겠다.
그니까.
학생 공부해야지. Hi.
뭐 먹어?
치킨.
아유, 애기네.
비 오고 있어 앞에.
헐, 여기도 비 와.
나 서울도 비 와?
우리 막 셋이 여행 언제 오나 이런 얘기하고 있었거든?
진짜?
응. 뭘 그렇게 머리를 하염없이 만져. 이뻐.
우리 집 공주잖아.
공주님.
계속 뭐 했어?
술 마시고 술 마시고.
아, 술만 먹어. 뭐 우리 한 거 많아.
그렇구만.
서연아.
응?
빨리 커. 알았지?
한잔하게.
언니 4년 남았어, 4년. 나 생일 빠르잖아.
4년 뒤면은 내가 30대네.
아줌마네. 아줌마네.
여기 사람 뭐가 되는 거야?
난 뭐가 되냐?
아니야, 인정. 아니야, 그럴 수 있어. 15살.
요즘 그런 거 없어, 서연아. 너 그거 큰일 난다.
그래, 100세 시대야.
나 완전 상처받았어.
다음엔 놀러 오자.
그래, 나 양평 안 간 지 진짜 오래됐어. 술 많이 먹고 구르지 말고.
한두 번 본 게 아니구나.
요 녀석.
너 굴렀어, 집에서?
언니한테 하는 말이겠지.
내가 언제 굴렀어? 굴렀진 않았어.
같이 굴렀겠지.
오늘 술 다 마셨어?
응. 마시멜로 있잖아, 우리.
아, 마시멜로.
구운 다음에 그렇게 요즘에 스모어처럼.
그렇지. 저게지, 저거지.
뭐야 이건 또.
저거지.
스모, 스모.
아, 왜 이렇게 발전이 빨라?
아, 이거 이렇게 센 불이면 안 되는데.
이거 깍탁하면 타는데.
너무 불길이 거세서.
아, 저게 은근히 어렵더라고.
어려워요. 여기 숯이 있어, 여기 쪽에. 우, 지영아 이거 봐. 우, 지영아 이거 봐.
오, 지대로다.
아, 잘 익었다. 진짜 잘 익었다. 아, 잘했다, 잘했다. 저 갈색 됐을 때 딱 먹어야 돼.
얍! 야!
스모어.
와우!
아, 맛있겠다.
저 근데 살벌한데?
야, 마시멜로 큰 것도 가져왔다.
진짜 맛있었어.
야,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응. 맛있다.
서연이가 진짜 좋아하겠다.
맛있는데?
누군지도 모르네.
너무 돼지 같아? 나?
아니. 잘 먹으니까 좋지 뭐.
캠핑에서 먹은 건 돼지 아니야.
그만큼 움직여 보니까.
근데 이가 다 썩을 것 같아 지금.
와, 달어.
마시멜로에 대해서 여러분들 오해가 있는데 쟤는 칼로리가 낮아요. 쟤는 칼로리가 낮아요.
맞아.
아, 그래요?
그 뭐
지구 한 바퀴 돌아도 안 빠진다 그랬죠.
동네 5분만 걸어도 돼.
그리고 저게 지방이 아니라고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없어.
근데 왜 그런.
근데 왜 이렇게 달아?
이미지가 달고 찐득찐득 녹진하니까 내장에서 안 떨어져 나갈 것 같잖아. 소문이야.
되게 뜬 소문.
근데 오해하지 말라고 쟤를. 많이 먹어도 된다고.
양력 이후로 뭐 믿을 수가 있어요.
현무 형 말이 이제 좀 신뢰가 안 가가지고 믿을 수가 없어.
근데 오늘 둘이 오니까 너무 좋다.
그래?
응.
나도 좋아. 재밌어.
너 혼자 살면 안 외로워?
외로운데 그걸 이겨. 그러니까 이겨내진다 이런 게 아니라 뭔가 내 만족감이나 내 행복함이나 그게 그 외로움을 이기는 것 같아.
동생.
근데 동생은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으니까.
그래?
왜?
나도 빨리 혼자 살고 싶다.
혼자 살고 싶어?
21살이면 이제 혼자 살고 싶어지지.
아, 한참 이게 하고 싶지, 그렇게.
아, 이제 꿈이 생기지 이제.
난 나중에 혼자 살면 홈파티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하려고. 힘들어?
그게 그럴 수 있을 것 같지?
응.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긴 해.
너 근데 홈파티 하면 나 불러줄 거야? 나 노땅이라고 안 놀아줄 거지?
제 첫 번째 게스트로 불러줄게.
나만 부르는 거 아니야?
아니, 불러줄게.
우리 엉뜨 할까?
어.
엉뜨?
엉뜨가 있어 여기?
엉뜨가 뭐야?
그럼 내가 쑥을 따오지.
응?
좋아.
뭐야?
엉뜨 차에 있는 거 아니야?
뭐 새로운 게 많다.
네. 이게 워낙 오래 다니시니까 부모님이 뭔가 이렇게 네, 뭐가 많으세요.
지식이.
아니 주변에 쑥도 있어?
간다.
두 개야?
응.
엉덩이 뒤는 거 아니야? 이 정도만 할게. 젖어가지고 근데 이거 숯을 더 넣을까?
이거는 쑥은 원래 젖어야 된대.
아, 그래?
어. 그래야 이게 수분이랑 같이 날아간대.
이 정도? 응. 괜찮아? 고! 뜨거. 다 뜨거. 하이. 근데 금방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어, 좋아, 좋아.
아, 그냥 의자 밑에 놔두는 거구나.
네.
아, 진짜 고수다.
오, 쑥향 대박.
대박 많이 나?
쑥 냄새 좋아.
여기 오면 항상 이 마무리로 쑥뜸을 해줘야 돼.
맞아. 그죠. 항상 이제 저 시간이 되면 아빠가 엄마까지 여자가 넷이니까 다 한 명씩 <laughs> 넣어주고.
아버지는 안 하고.
네. 오, 쑥 냄새 완전 나.
대박이지?
응.
어, 너무 좋아.
저 아이디어다.
뜨끈해?
따뜻해.
이거 보니까 진짜 캠핑하고 싶다.
그러니까.
부모님은 저의 평생 내 편인 느낌이라면 동생들은 좀 평생 저의 가장 친한 친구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게 맞아.
저는 빨리 가족들이 다 성인이 된 그 가족 여행 가고 싶어요. 거의 엄마 아빠가 저희를 다 케어했다면 이제 동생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운전도 좀 나눠서 하고 저희가 좀 가이드처럼 해주고 막 이런 여행도 해보고 싶고 좀 그래요.
좋은데?